자, 이렇게 오늘 마술은 끝! 뭐라고요? 아, 앵콜 하나 더. 아, 좋죠. 앵콜 하나 더 하겠습니다. 어, 카드 마술 한 가지 더 해보도록 할 건데, 그러면 이번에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요 정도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드 전체 다 쓰는 게 아니라 한 열 장 정도만 써보고요. 그 카드들이 있죠? 요 카드들을 한 장씩 이렇게 한 장 한 장 앞면 뒷면 일단 한번 섞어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해주면 카드가 지금 앞면 뒷면 한 장씩 섞여 있죠? 자, 근데 제가 카드를 손에 이렇게 한번 통과를 시켜서 신호를 주면 다시 정리가 되는 마술. 한 번 더 해볼까요? 자, 다시 한번. 그러면 또 똑같이 카드를 두 장 중에 한 장은 이렇게 섞어주고요. 자, 이번에는 여기 보이는 카드들 중에 아무거나 마음에 드는 카드 한 장만 얘기해 주시겠어요? 삼 클럽? 요거? 좋습니다. 그럼 삼 클럽을 뒤집어서 이번에 다시 한번 제가 손에 이렇게 통과를 시켜주고 신호를 주면, 자, 이번에는 전부 정리가 되는데 삼 클럽만 앞면이 되는 그런 카드 마술이었습니다. 자, 진짜 끝! 자, 그럼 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연출 영상에서 보시면 제가 어, 앵콜 마술 하나 더 할까요? 라고 이제 그렇게 관객들이 원해서 하는 것처럼 이제 연출을 했어요. 그게 이제 의미가 있는 건데, 나중에 끝부분에서 관객들이 뭐 하나를 더 보여달라고 할 때, 그럴 때 하면 좋은 그런 마술이라고 생각해서 연출 영상 일부러 아, 앵콜 마술 하나 더 할까요? 뭐 이런 식으로다가 한 거고요. 자, 아무튼 그렇게 해서 실제로 마술을 할 때는 이렇게 일반 카드를 가지고 마술을 하고요. 그리고 관객들도 카드를 만져보거나 아니면 마술에 참여할 수 있게끔 그런 식의 마술을 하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하는 게 좋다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, 아무튼 여기에서 이제 준비는요, 이렇게 카드를 열 장 정도 이용을 했고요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하나, 하나, 하나 비웠겠네. 열 장으로 하고요. 그 중에 더블백 카드가 다섯 장, 그리고 일반 평범한 카드가 다, 다섯 장 있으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다가 요건 전부 다 더블백이고요. 지금 보고 계시는 것 중에 그 뒷면인 카드는 전부 다 더블백이고요. 앞면인 카드는 일반 평범한 카드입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요거를 이제 준비를 해두고 주머니나 어디에 넣어뒀다가 이제 마술이 끝나고 관객들이 이제 마술이 끝났나 보다라고 하고 있을 때 그때 주머니에서 살짝 꺼내와서 이렇게 올려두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얘기를 하다가 관객들이 뭐 하나를 더 보여달라고 한다든지 아니면은 아쉬우니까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? 이런 식으로 유도를 하면서 준비해 둔 카드를 이제 살짝 올려놨다가 이제 마술하는 거고요. 이렇게 해서 위에 있는 카드가 지금 뒷면인 상태로 되고, 위에 있는 카드가 평범한 카드고 두 번째 카드가 더블백입니다. 요, 요 상태로 아, 카드 그럼 몇 장만 이용해 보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장 이렇게 내려놓고요. 나머지 카드는 치워놓고, 그 다음에 여기에서 보시면 위에가 더블백인 상태고 그 다음 번째가 평범한 카드, 맨 아래가 평범한 카드고 맨 위가 더블백인 상태가 되는데, 이 상태에서 오른손에 카드를 잡고요. 왼손으로 카, 왼손이 카드를 윗장부터 이렇게 한 장씩 가지고 오면서 첫 번째 카드 그냥 빼오고, 두 번째 카드 평범한 카드죠. 뒤집어주고, 세 번째 카드 빼오고, 네 번째 카드 뒤집어주고, 이런 식으로다가 카드를 한 장씩 앞면과 뒷면으로 섞어 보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끝까지 가져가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카드를 펼쳐서 자, 지금 앞면과 뒷면이 한 장씩 섞여 있, 섞여 있습니다 라고 설명을 한 다음에 카드를 이렇게 잡고요. 그냥 이게 뒤집는 거예요. 손을 가, 손이랑 카드를 동시에 뒤집으면서 그냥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카드를 이렇게 밀어주면서 그냥 뺀 것 뿐이고요. 이 동작을 하는 이유는 카드를 그냥 이렇게 뒤집기 위해서 하는 건데, 그걸 그냥 이렇게 뒤집으면 좀 이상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좀 마법의 마술의 제스처 같은 걸 이제 취해주는 겸 해서 이제 하는 거고요. 그렇게 해서 잡고 카드를 그냥 그대로 뒤집어서 엄지손가락으로 눌러주고 잡아서 빼온 다음에 그냥 파-, 카드를 펼쳐주기만 하면 저절로 이제 다 뒷면만 보이게 됩니다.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한 번 더 해보겠다고 하면서 처음이랑 똑같이 하나 빼고 하나 뒤집고, 하나 빼고 하나 뒤집고, 하나 빼고 하나 뒤집고, 하나 빼고 하나 뒤집고, 또 하나 빼고 하나 뒤집고, 이렇게 해서 이제 보여준 다음에 이제 관객에게 보이는 카드들 중에 한 장만 얘기해 달라고 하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사 다이아몬드를 얘기했다. 그러면 관객이 보고 얘기해 준 카드만 뒤집고 나머지 카드 그대로 다 정리해 주고요. 그 다음 처음이랑 똑같이 카드를 잡아서 뒤집은 다음에 이렇게 손은 손에다가 한번 통과를 시켜주고 신호를 주면 또 이제 마술이 일어납니다 라고 하면서 카드를 펼쳐주면 이렇게 되면 당연히 저절로 관객이 고른 카드만 앞면인 상태로 남게 되는데, 이렇게 마술은 끝이 나게 되는 거고, 마무리는 이렇게 뒤집으면 여기 더블백이잖아요. 마무리는 이 카드를 가지고 맨 밑으로 가지고 온 다음에 뒤집어서 이런 식으로 내려놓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들고 있으면서 자연스럽게 얘기를 하면서 카드를 앞면 뒷면을 강조하는 건 아니고요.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아, 이런 마술이었습니다. 앵콜 마술이었습니다. 뭐 이제 마술 끝! 뭐 이렇게 하면서 하시면 마무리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오늘 더블백이라는 카드를 가지고 간단한 마술 한 가지 같이 배워봤는데요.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마술 시작이 아니라 끝부분에 아니면 중간에 섞어서 해주시, 해주시는 게 좋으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 오늘도 즐거운 마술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끝!